사랑은요, 사랑이니까 참아가 아니라 사랑이니까 조율하자. 이게 바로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을 읽어주는 시간의 하준입니다. 오늘은 조금 조심스럽지만 현실에서 정말 많이 헷갈리는 주제를 이야기해 볼 거예요. 연애를 하다 보면 이 사람 나를 진짜 사랑하는 걸까? 이 질문이 올라오는 순간이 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질문이 가장 자주 올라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스킨십 앞에서예요. 누군가는 스킨십이 늘어나면 아, 이 사람은 날 좋아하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또 누군가는 스킨십이 늘어나면 이거 그냥 그 사람의 욕망 아니야? 라면서 불안감을 가집니다. 둘 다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스킨십은 가장 가까운 만큼 가장 오해가 쉬운 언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결론을 이렇게 잡겠습니다. 스킨십만 보고 그 사랑을 단정하면 굉장히 위험하다. 대신 스킨십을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의 결이 보일 거다. 이렇게 말이죠. 오늘은 그 결을 가르는 기준을 아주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스킨십은 두 가지로 나뉜다. 여러분, 스킨십은 끌고 가는 접촉과 붙어 있으려는 접촉, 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용어부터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끌고 가는 접촉. 이 스킨십은 목적이 있습니다. 분위기를 만들고 흐름을 타고 어디까지 함께 갈지 정해져 있어요. 상대의 반응보다 진행이 우선이 되기 쉽습니다. 두 번째는 붙어 있으려는 접촉. 이건 목적이 아니라 상태에 가까워요. 그냥 상대방과 닿아 있으면 편하고 그 사람이 옆에 있으면 안정이 돼요. 성과가 아니라 안정이 중심인 스킨십입니다. 이 두 개는 겉으로 보면 비슷해 보여요. 손이 닿고 몸이 가까워지고 스킨십이 생기니까요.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는 이겁니다. 끌고 가는 접촉은 상대를 사용하기 쉽고 붙어 있으려는 접촉은 상대를 거처로 둡니다. 말이 좀 세죠? 근데 이 차이를 알아야만 불안한 마음이 정리됩니다. 두 번째, 진짜 사랑인가 욕망인가 10초 판별법 3가지. 지금부터는 바로 실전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남자로부터 스킨십이 들어왔을 때 여자분들은 딱 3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표정이 흥분인지 편안함인지 확인해 보세요. 흥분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문제는 그게 전부일 때죠. 사랑이 섞인 스킨십은 표정에서 편안함이 나옵니다. 숨이 내려가고 어깨가 풀리고 기분이 좋아지는 얼굴. 반대로 욕망이 중심이면 눈빛, 호흡, 손의 압력이 오로지 그 다음 스킨십을 향해 다가가죠. 두 번째, 타이밍이 불안할 때인지 가능할 때인지 확인해본다. 애착형 스킨십은 상대가 힘들어 보일 때, 남자가 지쳐있을 때 그 하루 끝에서 유독 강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욕망형은 남자 본인이 가능할 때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장소, 상황, 시간대 상관없이 본인이 편할 때 반복적으로 나오는 행동이죠. 세 번째, 여자가 싫다고 했을 때 어떤 반응인지 살펴본다. 이건 확실한 기준인데요. 진짜 애착이 있는 남자들은 여자가 싫다고 하면 멈춥니다. 그 다음 분위기가 깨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미안해, 불편했구나 이렇게 나오죠. 욕망이 중심이면 삐치거나 무시하거나 설득하거나 밀어붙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사랑이 아니라 통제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는 사랑이 섞인 스킨십의 특징 5가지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남자의 진심을 알기 위해서는 무의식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사랑이 섞인 스킨십이 어떤 모양으로 나타나는지 5가지로 정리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 스킨십이 이벤트가 아니라 생활처럼 이어진다. 사랑이 깊은 사람은요, 큰 스킨십만 찾지 않아요. 오히려 작고 사소한 접촉이 하루에 여러 번 생기죠. 앉아있을 때 어깨가 닿아도 굳이 피하지 않고, 걸을 때 손이 자연스럽게 가까워지고, 대화 중에 무심히 등을 토닥이고, 이건 뭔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옆에 있는 게 익숙하고 편안하고 따뜻해서 그래요. 여기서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접촉이 시작이 아니라 유지라는 것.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닿는 순간 당신의 상태를 먼저 확인한다. 사랑이 섞인 스킨십에는 이상하게 체크가 들어갑니다. 손을 잡았을 때 평소와 다르면 오늘 좀 힘들었어? 같은 말이 먼저 나오고요. 포옹할 때 긴장이 느껴지면 그냥 안아주고 끝내지 않고 무슨 일 있었어? 라고 되묻습니다. 이건 보여주기 어려운 반응이에요. 왜냐하면 관심의 방향이 내 욕구가 아니라 상대의 상태로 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특정 접촉을 진정 버튼처럼 씁니다. 어떤 남자들은 유독 특정 스킨십에서 마음이 풀립니다. 누군가는 어깨에 기대는 걸 좋아하고, 누군가는 배 위에 손을 올리는 걸 좋아하고, 누군가는 품에 안기거나 안아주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여자의 가슴을 성적 대상이라기보다 마음이 안정되는 자리로 느끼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스킨십이 흥분을 키우는 방식인가, 불안을 낮추는 방식인가, 이걸 구분하는 거죠. 만약 그 사람이 스킨십을 할 때 분위기를 몰고 가지 않고 그냥 한숨이 내려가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잠이 드는 쪽으로 간다면 그건 욕망보다는 애착과 안정에 가까운 감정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상대가 불편하면 그 즉시 그 남자는 그 행동을 중단해야만 합니다. 사랑은 내가 편해지기 위해 상대를 불편하게 하는 것이 아니니까요. 이 부분을 여성분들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 위험 앞에서 몸이 먼저 반응한다. 사랑이 깊은 사람은 지켜줄게 라는 것을 말로 표현을 하기보다는 행동으로 먼저 표현합니다. 차가울 것 같으면 자연스럽게 위치를 바꾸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 부딪힐 것 같으면 몸으로 막아주고, 문턱이나 계단에서 손을 먼저 잡아줍니다. 이건 로맨틱한 연기가 아니라 그 사람의 우선순위가 튀어나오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당신이 숨기고 싶은 부분을 상처로 만들지 않습니다. 마지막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사랑이 있는 스킨십은요, 상대방에게 콤플렉스가 있더라도 그걸 놀리거나 절대 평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방향으로 이야기하죠. 괜찮아. 난 너의 그 부분이 좋아. 너와 함께해서 좋아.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성숙한 사람은 상대가 그건 싫어 라고 했을 때 즉시 멈추고 다른 방식으로 애정을 표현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남자의 진심이고 진짜 남자의 스킨십이에요. 오늘 내용의 결론은 이겁니다. 남자들이 스킨십을 좋아하는 건 단순 욕망만이 아니라 안정과 애착이 섞일 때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스킨십이 있다는 사실만으로 사랑을 확정하면 안 됩니다. 대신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그 사람 표정이 흥분인지 편안함인지, 타이밍이 가능할 때만 하는지, 불안할 때도 나오는지, 내가 싫다고 했을 때 멈추는지, 아니면 밀어붙이는지, 스킨십이 생활처럼 이어지는지, 나를 보호해주려고 하는 행동이 나오는지, 나의 결점을 상처로 만들지는 않는지, 이 6가지를 보시면 그 남자의 스킨십이 사랑인지 아니면 욕망인지 훨씬 더 또렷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이 그 남자와의 스킨십이 불편하면 그건 이유가 필요 없습니다. 사랑은요, 사랑이니까 참아가 아니라 사랑이니까 조율하자. 이게 바로 사랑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내 남자는 이런 스킨십을 해요. 이럴 때는 너무 불편했어요. 이런 반응은 사랑인가요? 이런 이야기들이 누군가의 기준이 되고 누군가의 마음을 지켜줄 수도 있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여운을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사랑을 읽어주는 시간의 하준이었습니다.